말씀의 제목은 다윗의 안전함에 들어옴, 다윗의 안전함에 들어옴이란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22장 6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장의 내용을 보니까 아둘람 굴로 도망을 갔고, 아둘람 굴에 도망을 갔더니 그곳에 환난당한 자, 빚진 자, 그리고 원통한 자들이 다윗을 향해서 모였었죠. 대략 한 400명 정도가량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곳에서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러고 이제 힘든 상황에 있는 그 다윗의 모습이 하나님을 찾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서게 되죠. 그가 이제 마음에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 모압왕을 찾아가서 우리 가족들을 좀 맡아달라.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 내가 좀 알아야 되겠다. 다윗이 작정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있고 난 다음에 갓 선지자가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너는 여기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유다 땅으로 가야 돼. 유다 땅에 머물러야 돼 하는 선지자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리고 다윗은 이 선지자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다시 이제 유다 땅으로 가게 됩니다. 유다 땅에 가서 헤렛 수풀이라는 곳에 머물러 있을 때에 이제 사울왕이 이 소식을 듣게 되죠. 다윗과 함께 한 사람들이 유다로 들어왔다 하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면 이 다윗을 잡을까 고민하다가 신하들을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신하들을 모아서 왜 니네들은 나를 도와주지 않냐 하면서 일장 연설을 하게 됩니다. 그때 나타나는 사람이 있죠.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사람이 다윗이 그 놉 성소에서 있었던 이야기들 다 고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이 장군 그 군인들을 데리고 이제 놉 성소로 향하게 되죠. 그곳에서 아히멜렉을 붙잡아 놓고 왜 다윗을 도왔냐? 네가 역모한 거 아니냐? 하면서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히멜렉은 그곳에 있으면서도 그 두려운 상황에 있으면서도 다윗을 향해서 다윗을 이렇게 옹호합니다. 다윗은 충신이고 왕의 사위고 또 그리고 왕을 호위하는 군대 장관이고 그리고 그는 존귀한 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분명히 분명히 자기가 죽을 줄 알면서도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에돔 사람 도엑을 통해서 그 성소에 있는 그 제사장 85명과 그 남녀 어린아이들까지 또 그 안에 있는 동물들까지 모조리 다 죽게 되죠. 그 아히멜렉의 아들 그 아비아달만 살아서 다윗에게 갑니다. 상황을 다 이야기를 하고 다윗을 그걸 통해서 슬퍼하고 있죠. 그리고 다윗이 내 안에 있으라, 내 안에 와서 안전함을 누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22장 전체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둘람굴에서 새로운 비전을 꿈꿨습니다. 무언가를 해야 되죠. 혼자 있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도와야 될 사람, 도울 사람이 필요하면은 무언가를 하게 되죠. 저는 시골 사람입니다. 가끔씩 저희 학교 다닐 때 보면 동네 형들이 결혼하고 이제 아이들이 시골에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다 어르신들이고 할머니일 거 아니에요. 할머니, 할아버지인데도 불구하고 들로 나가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고백을 해요. 나 저 아이들 때문에 산다고. 누군가 도와줘야 될 사람, 또 챙겨야 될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움직이게 되죠. 다윗은 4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데리고 있었습니다. 살아야 돼요. 그들이 최소한 유다 땅에 들어가서 그 사울 왕을 통해서 그 괴로움은 당하지 않아야 되고 아픔을 없애야 되니까 도와야 됩니다. 그러나 혼자 스스로 도울 수 있는 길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찾게 되죠. 그래서 모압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 내게 알기까지 우리 가족을 좀 맡겨달라 부탁 좀 합니다 하고 부탁을 합니다. 이런 모습들은 믿음의 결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내가 이제 하나님을 통해서 어떤 결단을 내리고 있는 거죠. 제가 주님으로부터 다시 한번 살겠습니다. 살아야겠습니다 하는 믿음의 결단이 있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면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던 거죠. 이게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고 다윗의 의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의지는 우리의 갈망에서 비롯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갈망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처럼 그 믿음의 의지는 갈망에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목사님은 저희들에게 늘 다 아시겠지만 우리의 가장 큰 스승은 갈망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스도를 향한 갈망은 그분을 통해서만 모든 일들을 가능하게 하고 또 그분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 때문에 그분을 갈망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갈망이 점점 하나님께로 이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떤 상황에 있을 때 가장 갈망할 것 같습니까? 제 개인적인 삶을 보니까 평온할 때는 그렇게 갈망한 것 같지 않더라고요. 지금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한 상태에서도 갈망하는 그런 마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누리는 것 외에는. 그런데 고난 중에 머무를 때, 가장 힘든 상황에 머무를 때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죠. 다윗은 자신이 원하는 삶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로 집어넣으셨습니다. 계속 괴로움 중에 있고 힘든 가운데 있게 하죠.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사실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작은 고난은 축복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고백할 수는 있겠지만 그 시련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복을 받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이 다가와도 하나님을 갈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감사한 거죠. 다윗의 시편의 말씀에 보면은 늘 다윗은 하나님을 갈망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를 할 때마다 이루어지지 않는 일을 통해서도 이루어 주심에 감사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 있더라도 늘 하나님을 갈망한 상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자는 그 마음의 상태가 늘 많아지길 원합니다. 육체에 이렇게 부딪히는 일들이 있잖아요. 아파하는 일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육체의 아픔은 곧 우리의 마음과 영을 아프게 하더라고요. 고통이 오면은 고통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상처받기도 하고 마음이 상처받을 때가 있잖아요. 육체적 건강도 우리에게는 그래서 필요합니다. 육체적 강건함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튼튼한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하실지를 궁금할 때 갓 선지자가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다윗은 하나님이 뜻하는 말을 내가 알 때까지 좀 가족들 좀 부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줄에 보니까 갓 선지자가 여기 있지 말아라, 여기에 머물러 있지 말아라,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요새에 있지 마라. 요새는 가장 안전한 장소죠. 이방인의 그늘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고 있는 다윗입니다. 너는 이방인의 그늘 안에서 머무르고 있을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 안에 머무르면서 하나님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 살아야 돼 하는 갓 선지자의 의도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 머물러야 됐던 사람이었던 거죠. 다윗은 이 말씀을 응답으로 듣고 유다 땅 헤렛 수풀로 떠납니다. 그 자리를 떠났다는 것은 스스로 경계를 지은 거죠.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이 자리가 아니야 하고 본래 있었던 자리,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자리로 다윗은 돌아갔습니다. 순종과 불순종의 차이가 뭔 줄 아시죠? 딱 선 하나 차이입니다. 이 선을 넘어가면 순종이고 이 선을 넘어가지 못하면 불순종이 되는 거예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일의 시작은 순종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은 나를 통해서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런 말씀을 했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는 말씀을 사울에게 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것은 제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영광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영광보다 순종을 통해서 나타나는 영광이 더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
순종을 통해서 그 말씀만큼의 영광을 나타내겠다라는 겁니다. 또 그 말씀만큼 그 영광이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순종해야 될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나타내 보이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내가 그 순종함으로써 순종에 대한 내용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거죠. 그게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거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순종은 순교와도 같은 거래요. 나를 죽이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것이 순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없어야 말씀하신 세상을 순종 안에 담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종 잘하고 계시죠? 다음은 갓 선지자의 말을 듣고 고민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대안을 찾아볼 수 있을 텐데 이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어떻게 유다로 갈 수 있을까 다윗은 많이 고민했을 것 같아요. 그런 고민 가운데서도 다윗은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사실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한 사람 거처하기도 힘들거든요. 그러나 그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유다 땅에 들어가서 숨어있는 상태잖아요. 얼마나 고민이 되겠습니까? 혼자 죽는 건 괜찮은데 그 많은 사람도 혹시 다치기라도 한다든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그러면 다윗은 아마 많이 힘들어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떠나게 됩니다. 다윗은 갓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순종할 수 있었던 믿음이 생긴 겁니다. 이게 다윗의 장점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장점은 순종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순종이라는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나기 때문에 그렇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든지 불순종하든지 그 시간은 여전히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은 지나갈 수밖에 없죠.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순종하고 나면 훗날에 이 이야기는 아름다운 간증이 되고 또 불순종하면 나중에는 부끄러움으로 남게 되겠죠. 순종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불순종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제 살다 보니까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순종이라는 교육을 잘 시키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모들은 항상 아이들한테 뭔가를 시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뭘 시켜요. 시켜놓으면 아이들이 합니까? 안 합니까? 한 번에 하는 아이들은 거의 많지 않아요. 그래서 부모는 그 슈퍼맨이 됩니다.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요. 딱 째려보죠. 나중에는 가지 눈을 뜨고 쳐다봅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 어릴 때 뭔가를 시켜요. 이렇게 시키면 네 알았어요 하고 대답을 하거든요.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한 10초 뒤에 딱 돌아오는 대답이 있어요. 오냐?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시켜놓고 한 10초 뒤에 오냐? 왔냐? 갔다 왔냐는 뜻이에요 벌써. 왜 한번 말을 했을 때 바로 그냥 일어서서 갔다 와야 되는데 안 움직이니까 갔다 왔냐 하고 물어보시는 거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또 말을 안 듣고 그러면 이제 호통을 칩니다. 존말할 때 들으라잉. 거기 넘어가면 이제 두들겨 맞는 거예요. 네. 저희 아버지뿐만 아니라 제가 그러고 있더라고요. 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같이 갑시다. <laughs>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은 배우는 게 있죠. 뭐 부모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것도 배우겠지만 순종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억압적으로 순종을 가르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래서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순종에 대한 교육을 잘 시키고 있다고 그렇습니다. 웃자간 소리입니다. 다윗은 많은 사람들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특히 선지자나 제사장들을 너무너무 귀하게 여겼죠. 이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히멜렉이 죽음 앞에 있을 때에 다윗을 옹호합니다. 다윗같이 충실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는 존귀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당신을 향해서 쿠데타를 일으킨다든지 역모를 꾸민다, 이게 아닙니다 하고 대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이야기를 할 때 싫은 사람이 있으면 뒷담화도 까고 좋지 않는 소리도 막 하겠지만 최소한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고 정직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대변해 줄 수 있는, 나에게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하게 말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 봅니다. 믿음의 사람은 주의 종과의 관계를 잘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주위에 있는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그 뜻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늘 옆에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그랬고 다윗이 왕궁에 있을 때에도 다윗에게 권면을 한 선지자들이 있었죠. 나단 선지자. 그리고 그분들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순종했습니다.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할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렇게 신앙생활 오랫동안 하면서 살아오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길을 갈 수도 있고 아무 길을 가도 도착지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보여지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보여지는 게. 그냥 일상에서 보여지는 삶을 살고 가고 있는지 좋은 주의 종을 만나서 믿음의 주의 종, 영적인 우리의 상태를 잘 점검해주는 주의 종을 만났더니 보여지는 게 달리 보여지더라고요. 새롭게 보여지고 새롭게 만나게 되고 이 보여짐이 삶을 바꾸게 되더라고요. 교회는 교회를 이끌어가는 주의 종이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도 계시고 우리나라의 목사님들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모든 교회는 목회자의 성향을 따라서 그 교회의 모습이 달라지기도 하고 때로는 잘못된 길로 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왜 그게 중요한가? 우리 영혼을 책임지기 때문에 중요할 것이고, 또나 중요한 것은 똑같은 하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라보는 세상이 다르잖아요. 어젠가 그제 이제 수도원에서 수요일 날입니다. 수요일 날 수도원에 이제 손님들이 오시잖아요. 간만에 안내를 했습니다. 목사님 두 분, 목사님 사모님이 그 교회 권사님 두 분을 모시고 왔어요. 다윗상에 설명을 하는데 당신네들 담임 목사님 사모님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를 향해서 그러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말씀 처음 들어봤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금 민망하긴 했습니다. 네. 이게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아시겠죠? 우리는 늘상 들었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분들은 새로운 게 눈이 열린 거예요. 무덤에서는 또 얼마나 펑펑 울던지. 우리는 우리가 우리 안에서 누리고 있는 존귀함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귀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얼마나 우리에게 하늘의 것들, 생명의 것들이 채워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귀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수도원에 가면은 다시 한번 제 모습을 보는 것 같고 보는 것 같아 좋고, 아, 내가 너무나 귀한 곳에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좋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울과 다윗의 모습은 보면 그냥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정말 그래서 우리는 잘 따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잘 모를 수 있지만 따라가다 보면 좋은 것도 보게 되고 행복함도 많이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될 수 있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복교회 처음 와서 얼마나 권사님들이랑 집사님들이 그 고백들이 너무 귀한 거예요. 아, 나도 저렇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이게 안 돼요. 저는 목사인데도 저분들처럼 저렇게 말도 잘 꾸미지도 못할 것 같고 저 깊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이야기들도 잘 못하고 막 이랬거든요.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 순서가 돌아오면 빨리 일어서서 화장실 가고 싶어요. 막. 그래서 목사님한테 여쭤봤죠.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빨리 채우고 싶고 빨리 누리고 싶은데 비빔밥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비빔밥은 비비기 전에는 다 각자의 맛이 다르지만 다 비벼지고 나면 맛은 다 똑같다. 그러니까 비벼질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왜 나는 저렇게 안 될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곳에 오랫동안 머무르 있으면서 잘 비벼지다 보면 우리에게도 같은 맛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사람들이 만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중간에 포기하거나 만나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순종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교회에서 가장 제일 많이 요구하시는 게 뭡니까? 너무 많죠. 나눔의 자리도 모여서 또 지금 요즘에는 이제 마을 모임도 많이 하시고 교회에 있는 소그룹 모임들, 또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거, 수도원 방문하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제발 좀 와서 좀 봐라 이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누리고 채워야 될 것들이 그만큼 많은데 놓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보았다가 다 본 것이 아니고 지금 경험했다고 다 경험한 게 아니더라고요. 더 깊은 세상, 더 좋은 세상. 제가 요즘에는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한 두 번 왔다 갔다 했잖아요. 모르신 분 계세요? <laughs> 자랑스러워서 이야기한 건 아니고요. 안다고 생각했거든요. 조금 누린다고 생각했어요. 조금 안다고 생각했어요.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거죠. 겁나게 교만한 거죠. 그걸 두 번 했다는 거예요. 두 번. 이거 얼마나 교만한 거예요, 제가. 지금 돌아서고 났더니 진짜가 보이기 시작했고 또 이게 진짜가 더 진짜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더 깊은 세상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누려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겁니다. 절대 이 자리에서 그래서 목사님이 뒤로 물러가지 말라는 말씀이 참 너무 가슴이 옵니다. 하나님의 세상은 무한하고 받아들여야 될 것도 무한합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오랫동안 누리면서 정말 깊은 깊은 세상, 또 더 깊어진 하나님의 경험들이 저 여러분에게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예술가들의 건축물을 보면은 감탄하잖아요. 그런데 다 예술가라고 다 감탄하지는 않습니다. 독특한 모습, 아름다운 그 건축물들이 있거든요.
어떨 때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창조성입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함이 건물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우리 각자에게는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이 있습니다. 다른 걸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이 채우고 있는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건축되고 있는 겁니다. 다윗도 지금 그렇게 건축되고 있는 중이고 우리도 지금 그렇게 건축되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름다운 성전으로 더 빚어지겠죠. 시간이 지나고 내년 이맘때쯤 되면 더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께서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실 수 있는 그런 건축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